기운센종봉 사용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10. 특허와 지적재산. 기운센 종봉에서는 사업의 확실한 보장과 안전장치를 마련을 위해 특허청에 정식으로 4건의 특허를 출원하였고 앞으로 더 추가하려고 합니다. 제목만 읽어보면 조사요원이 벌통을 정밀조사 및 자료 등록하는 거래장터 솔루션, 2. 국고보조사업 서류를 자동으로 발급하는 시스템, 3. 열화상 카메라와 일반 사진을 이용한 벌의 세력 확인과 질병검사 솔루션, 4. 벌의 세력 확인과 검사를 위한 수직형 소비 거치대 장치. 하드웨어는 물론 소프트웨어까지 각각 특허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고 있다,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특허를 바탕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